안녕하세요. 크담tv 코난입니다. 네, 알렉 선수와 김승종 선수의 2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먹 터치하면서 서로에게 화이팅을 했고요. 이제 1경기 알렉 선수가 내줬기 때문에 2경기 좀 무리해서라도 이기려고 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시작했습니다. 먼저 hang power clean 30개를 해야 되는데 무게가 뭐 135파운드라서 선수들에게 그렇게 부담되는 무게는 아닌데 앞뒤로 이제 개수가 30개씩 총 60개의 hang power clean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개수가 조금 부담이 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보면 김승종 선수랑 알렉 선수가 조금 다른 기술을 쓰고 있는 hang power clean을, 김승종 선수는 허벅지에서 튀겨서 바로 받는 기술을 쓰고 있고요. 알렉 선수는 허벅지 한번 잡았다가 뛰어 올리면서 같이 바벨을 들어 올리는 그런 기술을 약간 미묘하지만 좀 다르거든요. 보시면 알렉 선수가 허벅지에서 약간 delay가 있어요, 바벨이. 그리고 또 김승종 선수는 머슬로 받는 반면에 알렉 선수는 지금 power clean으로 clean을 받고 있단 말이죠.
几乎 同时完成他们的第一个动作。
저게 지금 기술이 뭐 시간적으로 큰 차이는 없는데 체력적으로 김승종 선수가 구사하는 기술보다 알렉 선수가 구사했던 hang power clean 자체가 굉장히 더 체력 소모가 심하거든요.
现在回到咱们这个倒立走体操 部分 ，handstand walk pirouette，到场地中 央进行一个旋转，
나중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再 往前走，
어떻게 될지. 네, 지금 뭐 김승종 선수는 첫 번째 pirouette을 잘 했고요. 알렉 선수는 약간 기술이 한번 다시 두 번째 할 때 봐야 되겠는데,
这样一趟算一个 rep。掌声给他们一点掌声，很棒。
김승종 선수 두 번째 pirouette handstand walk 좀 빠른 템포에 출발했습니다. 네, 기술적으로 괜찮게 잘 돌았고요. 지금 알렉 선수는 지금 보면은 지금 그렇죠. 왼손이 많이 움직여요. 실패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pirouette handstand walk 같은 경우에는 축이 되는 손을 땅바닥에 박아놓고 최대한 안 움직이는 게 좋거든요.
到10 次的单哑铃高 刷100磅，
그 내부자들에 보시면 안상구, 오, 지금 거의 비포잉을 하면서 실패를 했고, 그 내부자들에 보면 안상구, 이병헌 그 배우가 연기했던 안상구 역할처럼 손목을 이렇게 딱 박아놓고 손목만 딸까락 딸까락 돌려야 되거든요.
加油加 油！他需要完成整个的旋转，可以。
그러면서 컴파스처럼 그렇게 박아놓고 왼손을 축으로 오른손이 크게 원을 그리면서 도는 게 좋은 기술이에요. 근데 지금 알렉 선수는 왼손 오른손이 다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중심이 급격하게 넘어지면서 실패를 많이 하게 되는데, 지금처럼 저런 식으로 돌아야죠. 네, 좋습니다.
好的，
네, 성공을 했고요. 지금 근데 벌써 김승종 선수가 8개째 하고 있는데 지금 들어갔단 말이죠. 승기가 조금 김승종 선수 쪽으로 기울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100磅单哑铃高刷。
지금 100파운드 덤벨 snatch예요.
45kg 무게거든요.
好，SSG 已经完成了他的10个高
지금 snatch라고 써져 있기 때문에 뭐 파워로 받든 머슬로 받든 스쿼트로 받든 관계는 없는데, 저 무게를 한 손으로 스쿼트로 받다가는 이제 <laughs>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回到 了他的handstand walk。
웬만한 어깨 가동성과 안정성이 확보가 되지 않으면 저 무게는 한 손으로 스쿼트 snatch로 받기 굉장히 힘든 무게예요. 그래서 조금 더 힘을 쓰더라도 파워로 혹은 머슬로 받는 게 좋은데, 역시 알렉스 선수 역도 선수 출신답게 굉장히 높은 포지션으로 100파운드 덤벨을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김승종 선수는 마지막 handstand walk pirouette로 들어왔고요. 지금 왼손이, 그렇죠. 지금 저렇게 잘 박혀있는 상태에서 컴파스처럼 오른손이 저렇게 돌아야 되는 게 좋은 기술이에요.
SSG 已经完成了他的2个 handstand walk pirouette。
지금 이제 김승종 선수는 hang power clean 30개만 하면 끝이에요. 아, 네, 관중들의 호응을 한번 유도하고요.
SSG 的最后30个悬垂高翻。
좋습니다. 퍼포먼스까지, 세레머니까지 보여주면서 지금 여유를 좀 가지고 있는데요.
好，小杨要再完成他的 handstand walk pirouette。
자, 알렉스 선수 어떤지 한번 볼게요. 오, 그렇죠. 저렇게 돌아야 돼요. 오, 지금 경기를 하면서 약간 각성을 한 것 같은데요. 경기 중에 저렇게 기술이 좋아지는 경우가 크게 드문데, 지금 굉장히 빠르게 저렇게 각성을 하고 성공을 합니다. 김승종 선수는 관중들의 호응을 이끌어 놓고 이제 저는 한 30개 unbroken 보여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10개씩 끊어가고 있어요. 네, 많이 힘들겠죠, 지금. 이 모든
加油加油！
개수를 4분 17초 이때 지금 거의 끝내고 있기 때문에, 알렉스 선수 지금 진짜 각성을 했는데요. 오, 슈퍼맨 저렇게 되면 no rep이죠.
差一 点点，差一点点。
아, 네. 지금 김승종 선수는 5개 남았어요. 아, 좀 힘겹죠. 이제 마지막 힘드니까 이제 그렇죠.
他需要完整的完成4 米 的倒立走。
파워 포지션으로. 아, 그러나 지금 30개 끝내면서 2경기까지 김승종 선수가 가져갔고요.
然后我们 的SSG 已经完成了他的第10 个项目，恭喜SSG，Congrats！
알렉스 선수, 오, 그냥 진행하네요. 원래는 지금 현재 룰로는 저렇게 손만 들어가게 되면 no rep인데, 지금 뭐 1대1 경기고 승패가 이미 갈렸기 때문에 그냥 진행을 하지 않을까 하는데, 뭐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룰보다 옛날 룰은 그렇게 handstand walk이 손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라인 안으로 들어가면 rep으로 인정을 해줬어요.
送 小杨的30个悬垂高翻。
근데 지금은 완전 라인 안에서 중심까지 잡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심을 잡는 게 저지마다 보는 게 애매하기 때문에 옛날 룰이 저는 더 깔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알렉스 선수 보시면 이 방식이 파워로 받고 있고, 이렇게 끌어올린 방식이 굉장히 체력 소모가 심해요. 김승종 선수가 했던 기술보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경기 알렉스 선수 페인의 요인을 보면은 이 hang power clean에서 좀 찾고 싶습니다.
好的，挺住。
Hang power clean에서 호흡 털리기나 뭐 이런 근육에 대한 털림들이 보시면은 승모근으로도 브레이킹 걸고 이두로도 브레이킹을 많이 걸거든요. 그래서 상체에 대한 저런 털림들이 handstand walk 피루엣에 좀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23개 지금 보면은 템포도 다 깨졌죠. 10개씩 가다가 뒤에는 뭐 지금 개수도 본인이 생각했던 것대로 못 끊어가고 지금 템포가 다 많이 깨졌어요. 보면은 저게 체력 소모가 굉장히 심한 hang power clean 기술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김승종 선수 끝까지 응원해주는 모습 좋습니다. 네, 마지막 hang power clean 끝내고, 자, 2경기까지 김승종 선수가 가져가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1, 2경기 다 승리를 따내네요. 네, 이렇게 이제 김승종 선수와 알렉스 선수의 2경기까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